또 만났네요. 이번에도 케이티 삼촌인 저와 이재범과 남서우가 이번엔 보물선 만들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빨리 배 만들어.
<laughs>
<laughs> 왜 나만 지키는데?
저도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오늘 사기배를 만들겠습니다.
뭔 사기배야.
저는 잘 못 만들어요.
<laughs>
저는 잘 못 만듭니다. 하하.
남서우는 렉이 걸려서 배를 못 만든답니다.
아니, 저는 만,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자, 그럼 각자 만들고 가라 이놈들아.
야, 그러면 내 유튜브 구독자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아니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못 봐주셔서 죄송합니다.
<laughs> 야,
<laughs> 자, 구독을 안 누르면 안 됩니다. 구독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구독을 안 누른 당신은 임포스터입니다.
네?
자, 저런 사람 말 믿지 말고요.
야,
자, 저는 다 만들었습니다.
이게 뭔데? 너무, 너무 이상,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사기인 거야.
자, 다들 다 만,
맞아.
자, 다들 얼른 배를 만드세요.
이재범 배가 제일 사기야.
다들 얼른 배를 만드세요.
아니, 끈- 아니, 끈끈이 블럭 좀 빌려주십시오.
그 접착제 말이야?
예.
자, 그럼 다들 그냥 각자. 그럼 제가, 그럼 제가 얘네들의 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나는, 나는 풍선을 하나 설치해 주겠습니다.
거기, 여기 풍선 동그랗게 안 나와.
아니, 풍선 필요 없습니다. 풍선 필요 없다고요.
제가, 제,
끈끈이 블럭 주세요. 아니, 풍선 필요 없어요.
그럼 제가 당신들의,
아니, 풍선 필요 없어요.
그럼 제가 만든 배들을 보여주는 대신 이거를 타고 갑시다.
야, 이, 이거, 이 네 군데 풍선 달아줄게. 그럼 하늘 날아서 갈 수 있잖아.
아니, 나 꼈죠. 아니, 내 거.
와, 원숭이 배다.
아니, 왜 내 거 가려? 아니, 내 거 왜 가려?
자, 이거는.
야, 이재범.
아니, 왜 내 거 가려? 나쁜 놈아.
네.
네가 남서 배 가졌어.
안 돼요. 그냥 가, 그냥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은 각자 배를 만들고 오늘은 배,
아, 야, 아까 그 이상한 원숭이 배로 가자.
아니요. 오늘 각자 배를 만들어서 갈 겁니다.
아니, 나, 나 끈끈이 블럭 없는데 끈끈이 블럭 좀 주면 안 되나요?
자, 각자의 블럭을 만들어가지고 저는 끈, 오늘 끈끈이는 사용했거든요.
여, 여기 있다. 끈, 이거, 이게 그 끈끈이 블록 아니야? 이재범?
아니야, 그건 금블럭이야, 그건.
그건 골든 블럭입니다.
와, 나 골든 블록 나이스. 난 행운의 사람이야.
나 그거 있는데.
어? 야? 아, 저, 어, 그럼 저, 이- 나, 나 이걸로 만들어야지.
와요.
뭘로? 잠깐, 나 잘못 만들었다.
아, 잠깐만.
잠깐.
잠깐만, 나 이거 그 끈끈이 블럭 좀 빌려 아, 주실 분. 끈끈이 블럭 주실 분.
자, 오늘은 사기를 쓰면은 빵, 점수가 빵점이기 때문에 끈끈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사기를 쓰면 안 됩니다.
아니, 나 블럭 없다고. 좋은 블럭.
그럼 그냥 해요. 할 수 있다.
싫어, 안 할래. 나, 나 좋은 블럭 없어.
그, 그러니까 그러면 서우랑 형아랑 팀이고, 저 혼자, 저 혼자 팀입니다.
아니, 솔직히, 솔직히, 너는 좋은 거 다 있는데 우리는 뭐 어쩌라고 너야.
자, 유튜브 채널인데 그렇게 화를 내시면 안 되죠.
음, 나빠시오.
아, 귀여워요.
나빠시.
일단 여기서는 제가 제일 잘하는, 혼자, 우리,
이제, 이제 조금씩 하늘을 날 수 있게 풍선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 돼, 안 돼. 풍선 달면 안 돼요.
내 밴드 무슨 상관이야?
아니에요.
아니,
서우랑 당신이랑 같이 만드는 배기 때문에 서로 협조를 해서 만드는 겁니다.
음, 내 의견은 안 들어보고 그냥 서- 풍선을 설치해버렸어.
<laughs>
너무해.
아, 이거.
내 의견은 안 들어보고. 나빠시. 여기, 여기는 카트 자리다. 여기 진짜 설치하면 안 된다. 여기 카트 자리다.
음,
형아, 근데, 형아, 근데 풍선은 너무 사기니까 풍선은 쓰지 말자.
카트 자리다. 아니, 풍선, 풍선 써도 어차피 안 떠. 무거워서.
야, 형아, 형아, 그냥 풍선 쓰지 마. 오늘의 풍선 아니야.
카시트 두 개. 카시트 두 개.
자, 서우는 풍선을 쓸 건가요? 안 쓸 건가요?
풍선 없어요.
아, 풍선을 쓰- 형아가 쓰는 것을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그거를 물어본 겁니다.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풍선을 하면은 문제가 사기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안 하는 거를 선택합니다.
아니, 여기 옆에다가 설치해야지. 같이 운전하게.
알겠어.
짜란. <laughs> 짜란. <laughs>
풍선 왜 막아?
아니, 그래도 돼. 봐봐. 되잖아.
그러네.
그럼 나는 그냥 모든 블럭을 다 써서라도 어떻게든 가야지.
이 풍선 삭제할까?
나 블럭, 나 블럭 아직 조금 있어.
그래서 나 이거 안 쓰려고 했거든, 이, 이거.
나 왜 자꾸 이상한 데다 설치하는 거지?
어, 근데 방송 키고 있는 거 맞죠?
어. 지금 배 만드는데 육 분이 지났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착한 어린이는 따라하지 마세요.
이것을 만, 아, 그리고 구독자가 백 명이 되기를 원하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 근데 이건 뭐냐, 이거.
최근 사십이 명이 되기 때문에 그 사십이 명, 그 사십이 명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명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다른 사람들한테, 다른 구독자, 아니, 다른 사람들 여덟 명한테 구독 좀 해달라고 부탁 좀 해주세요. 그래야 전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기, 할 수 있거든요.
예.
자, 이 여기서는 자, 저는 형아들의 멤버로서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형아들이, 형아들이라고?
저도 멤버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걸 모르시는 분을, 이걸 모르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형아는, 이 사람은 우리 형아입니다.
서우야,
우리보다, 우리, 우리 친구 아니에요.
맞아요. 친구 아닙니다.
됐다.
친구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갈까?
아니요, 아직 완성 안 됐습니다.
나도 완성을 아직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앞쪽도 막아야 하지 않아? 그 돌 같은 거에 부딪히기 위해, 부딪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의자 같은 걸 일단 만들었습니다.
이거 앞,
당신들이 날면은 제, 제게, 저에게 최, 최후의 수단이 있기 때문에.
아야, 서우야.
의자에 의자를 깔기.
서우야.
이게 됐습니다. 어?
나한테 좋은 생각 났어.
네.
우리 입에 재범이 뒤쪽으로 끌고 가자. 그래야 재범이가 앞쪽으로 가면서 장애물을 치워주지.
아니, 다 들리게 하면 어떡해. 재범이 뒤로 갈 수도 있잖아.
다 들리는데요?
아, 편해.
그럴 줄 알고 저는 대포를 왕, 왕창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분, 지금 아홉, 지금 구 분 지났어. 구 분.
아니, 아니, 에바잖아.
괜찮아요.
우린 초보인데 너는 고수고 왜 우리.
그래서, 그래서 당신들은, 네? 그래가지고 당신들은 팀을 먹었잖아요. 저 혼자라서 외로워요.
<laughs> 네 명이었으면 공평한데.
아니, 네 명이었으면은, 그,
음.
내 친구가, 내 친구가 그 재범이보다 싹고수거든?
걔가, 걔가 나랑 팀하면은, 걔가 나랑 팀하고 형아랑 네가 팀하면은.
출발할까요, 이제?
우리가 못 이기잖아.
이제 출항할까요, 그러면?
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도.
레스토랑
어, 날아간다! 나도 한번 날아가 볼래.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자, 이제 출발합시다.
아니, 나 아직 안 탔어!
서우야, 나도 좀 타야 돼. 어,
어, 내 친구 들어왔는데?
<laughs>
잠만, 내 친구 들어왔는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오케이.
보내주지 말고 그냥 가.
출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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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항. 한 명만 더 눌러. 어, 안 돼!
서우야,
어?
내, 야, 지금 내 풍선 때문에 지금 네 배는 하늘로 날아가고 있어.
어, 내가 이겼다, 이거.
오히려 좋은 거 아닐까?
야, 그건, 그럼 나 끝까지 못 가는 게 아쉬운 거 아니야?
오빠, 도와줘!
그러면 나?
어, 일단, 어,
내가 이긴 거지, 이거는. 잠깐만, 각자 때문에 나 멈췄어.
야, 우리 그냥 깨꼬닥 하자, 깨꼬닥.
어, 깨꾸자.
그럼 각자가 만든 거 있죠? 각자가 만든 거 있죠?
응, 응.
각자가 만든 걸로 그냥 빠르게 하자, 하요.
응. 내가 뭐, 내가 만든 거?
자,
어, 여기.
어.
아니, 나, 나, 나 만든 게 없어.
자, 그럼 이번에는, 그 이번에는, 그 이번에는 진짜 이상하게 가볼까요?
나, 음, 아니, 나 만든 게 없어가지고, 지금, 전부 다.
<laughs> 자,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들 안녕!